AST 이삼육 카본 스틱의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고정 벨크로를 풀고 스틱 하단이 밑을 향하도록 들어주세요. 영상에 보이는 손잡이 바로 밑 단을 잡아서 고정핀이 나올 때까지 밑으로 당겨줍니다. 다음은 길이 조절 단계입니다. 레버를 열고 자신에게 맞는 길이로 맞춰줍니다. 레버를 푼 상태로 고정 나사를 적당히 조여줍니다. 레버가 적당한 힘으로 잠길 정도로 조절해주세요. 다음은 스틱 케이스 사용 방법입니다. 먼저 스틱을 가지런히 스틱 주머니에 넣어주세요. 파우치 상단을 로고가 없는 뒷부분으로 접은 후 버클을 파우치 앞으로 체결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고무 패킹과 바스켓 결합 방법입니다. 고무 패킹을 제거한 후 바스켓을 넣고 끝까지 돌려 끼워줍니다. 바스켓은 푹신한 흙이나 눈이 쌓인 곳에서 스틱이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단단한 지형이나 아스팔트에서는 고무 패킹을 끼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